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명령하여 붙는 불 가운데에서 향로를 가져다가 그 불을 다른 곳에 쏟으라. 그 향로는 거룩함이니라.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거니와 그들이 향로를 여호와 앞에 드렸으므로 그 향로가 거룩하게 되었나니 그 향로를 쳐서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아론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함이며 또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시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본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네 회중에서 가라데 내가 성전에 그들을 위하여 주심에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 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느니라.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으니 이에 백성을 위하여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 염병이 그치니라.
고라의 일로 죽은 자들의 죽은 자가 많은 사천육백 명이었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염병이 그침에 아론이 회막문 모세에게로 돌아오니라.
염병이 그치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람들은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걸맞는 자격을 갖춘 사람은 찾기 힘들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지위, 어떤 높은 고위 공직자나 또 어떤 높은 자리가 주어졌을 때 사람들은 욕심은 있어요. 내가 저 자리에 한번 차지하고 싶다라는 욕심이 있는데 거기에 걸맞는 자격을 갖춘 사람은 별로 없다라는 것이죠.
고라 일당은 자기들이 지도자가 되고자 했지만 악한 죄인이라는 사실만 드러내고 그들은 결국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모세와 아론은 참된 리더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참된 리더의 품격이 무엇인지를 함께 우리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반역자들의 향로를 쳐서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라고 명하셨습니다. 우리 삼십칠 절 말씀 시작. 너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명령하여 붙는 불 가운데에서 향로를 가져다가 그 불을 다른 곳에 쏟으라. 그 향로는 거룩함이니라. 아멘. 아론의 아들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여호와의 불로 죽은 이백오십 명의 향로를 모으라는 명령이 주어졌습니다. 그 놋 향로는 하나님께 드려졌기에 거룩한 성물이 되었습니다. 비록 그것을 드린 사람들은 잘못했지만 그 드려진 향로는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거룩하다라는 것이죠. 불신앙으로 태워진 향과 불은 거룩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곳에 모두 쏟아버리고 놋 향로는 제단을 감싸는 놋판으로 만들라라고 명하셨습니다. 우리 삼십팔 절 말씀 시작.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거니와 그들이 향로를 여호와 앞에 드렸으므로 그 향로가 거룩하게 되었나니 그 향로를 쳐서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명령을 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반역을 상기시키는 표로 삼으시려는 것이었어요. 이 반역을 하다 보면 너희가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그 표로 삼으신 것이죠. 제단을 볼 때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를 어지럽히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를 거듭 되새길 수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 명령을 통해 각자 자신의 향로를 가지고 분향하는 일은 있을 수 없고 오직 성소의 놋 제단에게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우리 사십 절 말씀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아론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함이며 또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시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그 전에 따로 향로를 피웠던 이백오십 개의 향로는 이제 모두 성소의 놋제단에 흡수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제단에 향을 피울 수 있는 사람은 아론 자손, 또 하나님이 정하신 그 사람들만 할 수 있었다는 거죠. 이것은 우리에게도 다른 제단은 있을 수 없다라는 그 사실을 명시합니다.
어떤 성도님들은 본인이 섬기는 교회 외에도 따로 섬기는 교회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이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이 교회 활동하지만 따로 또 이렇게 섬기는 교회가 있다는 거죠. 물론 어려운 교회들을 선교 차원에서 도와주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러나 몸된 교회가 아닌 다른 곳에 십일조를 드리는 것은 잘못된 행동이에요. 저도 사실 큰 교회에 있을 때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이 교회는 나 아니어도 교회가 운영되는데 내 십일조는 어려운 교회에 보내겠다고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나의 인간적 생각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십일조가 무엇인지를 먼저 깨달으면 돼요. 여러분, 십일조는요, 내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것이 아닌데 내 마음대로 한 것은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나에게 이만큼 주셨는데 이 모든 것 주심에 감사함으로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나머지 아홉 모두도 하나님께 드린 것, 이것이 바로 십일조라는 개념이에요. 그렇다면 이 십일조는 내 것이 아닌데 어떻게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이거는 여기다가 하고 저거는 저기다가 하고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잘 생각하면, 아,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한테 드릴 수 있는 것, 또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어떻게 하든지 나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내가 십일조 드렸으면 이건 하나님 것이니까 하나님께 드렸으니까 이걸 어떻게 쓰든지도 상관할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가장 내가 이제 정 돕고 싶은 곳이 있다면 그것을 구제나 선교를 통해서 나머지 아홉 안에서 또 그것을 나눠서 또 이것을 베푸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적인 거예요. 제가 이제 성경적인 걸 알려준 거예요. 우리가 인간적 생각과 성경적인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잘 구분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분들이 이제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십일조를 우리 교회는 재정이 있으니까 우리 교회 말고 정말 개척하고 어려운 교회 보내도 되지 않냐고. 여러분, 내 생각으로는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나 이걸 성경적으로는 십일조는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하나님께 섬기는 그 제단에 드리는 것이 맞고, 나머지 내가 더 돕고 싶은 마음은 내 것을 아껴서 보내는 게 이게 성경적이다라는 것이죠. 또한 오늘 본문을 보면 정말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구절이 나오죠. 우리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시작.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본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아멘. 이들은 어제 고라 일당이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를 당하는 것을 본 사람들이에요. 땅이 갈라져서 땅이 이 고라 일당을 이렇게 스올로 빠지게 하는 것을 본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고라 일당의 죽음이 모세와 아론의 책임이라고 이 모세와 아론에게 그 책임을 전가하고 있다는 거죠. 급기야 모세와 아론을 치려고 덤벼들기까지 하였습니다. 이것은 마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나서 서로 너 때문이야 라고 얘기하는 이 아담과 하와의 모습을 연상시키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잘못이 보이거나 또 죄가 드러날 때는요, 누구누구 때문이 아니에요. 결국은 나의 모습, 나 때문이고 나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다시 회개할 수 있어야 돼요. 어리석은 인간들은 늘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려고 하는 시도를 멈추지 않아요. 내 소견, 내 의견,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바라봤을 때는 이게 맞는 것 같아. 여러분, 이러한 시도로 우리가 늘 살아가려 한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은요, 내 생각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맞는 대로, 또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또 하나님이 순, 뭐 하라고 하신 것을 순종함을 통해서 그 일들을 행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때 하나님은 고라가 회중 앞에서 모세와 아론을 대적했을 때와 같이 영광의 구름이 또다시 나타났고 온 회중을 순식간에 멸하려고 하셨습니다. 우리 사십오 절 말씀 시작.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심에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보다 못해서 이제 더 이상은 못 참겠어요. 그래서 내가 이 백성들을 다 멸해버릴 테니까 너는 그들에게서 떠나라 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때 모세와 아론은 또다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 정말 리더의 품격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도 목숨을 걸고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하는 모습을 통해 우리는 참된 리더의 품격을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도 우리가 육이오 전쟁 때나 또 일제 치하했을 때 어, 교회에 어려움이 있을 때 목숨을 걸고 교회에서 그 자리를 지키며 기도하는 우리 목사님들이나 또 우리 성도님들을 많이 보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위기의 순간에서 어떻게 하든 내 목숨을 내놓아서라도 여러분 기도하는 그 자리를 지켜가야 돼요. 그 자리를 지킨 사람들, 그 순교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복음이 전파될 수 있었고 하나님의 그 나라들 또 하나님의 교회들이 세워지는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하나님 저렇게 원망하는 사람들 그냥 다 멸해버리십시오. 저렇게 하나님을 비방하는 사람들 다 죽여버리십시오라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지만 그 와중에 모세와 아론은 엎드려서 하나님께 대신해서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했다라는 거죠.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십자가에서 저들의, 저들이 하는 짓을 저들이 모른다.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빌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 잘못된 사람들 하나님 아이고 쟤네들 다 그냥 죽여버리고 다 쓸어보십시오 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저들이 하는 죄를 저들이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하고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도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아론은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서서 염병을 멈추게 하였습니다. 우리 사십팔 절 말씀 시작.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 염병이 그치니라. 아멘. 아론은 모세의 명령에 따라서 향로를 가지고 회중으로 달려갔습니다. 아론이 신속하게 몸을 던지지 않았다면 훨씬 더 많은 사람이 죽었을 것입니다. 병이 돌고 있는 중심에 아론이 달려갔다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걸고 백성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과 행동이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전염병 가운데 여러분 그 가운데로 간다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다 코로나를 걸렸는데 이 가운데 와서 이 이런 일을 하라고 했을 때 정말 내 목숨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위험한 상황 가운데 그 중심에 가서 섰다라는 거죠. 하나님 막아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만할 수 없소서 하는 그 마음으로 섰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염병으로 인해 죽은 자가 만 사천칠백 명이나 되었습니다. 우리 사십구 절 말씀 시작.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만 사천칠백 명이었더라. 아멘. 그러니까 고라의 그 일 이후로, 고라의 일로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이켰으면요, 이렇게 많은 사람이 죽지 않았겠죠. 그런데 그 고라의 일을 보고도 하나님의 심판을 보면서도 다시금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다 멸해버리려고 했어요. 그러나 아론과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용서하셔서 그나, 그나마 이렇게 만 사천칠백 명만 이렇게 죽게 되었다는 거죠. 이것은 매우 큰 상처였지만 그저 상처로만 남지 않고 온 이스라엘에게 영적 질서를 존중해야 한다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어려움을 겪고 나에게 어떤 상처가 있으면요, 다음부터는 그것을 조심하게 돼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화상을 입어서 내 여기 화상에 상처가 있으면요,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습니까? 아, 불 조심해야겠다. 이걸 통해서 또 위험이 있을 수 있구나. 이런 거를 우리가 경험하는 것처럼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겪는 그 상처들, 또 어떤 아픔들이 있으면 여러분 이걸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깨닫는 교훈이 있으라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더 큰 것을 겪지 말라고, 더 큰 어려움 겪지 말라고 우리에게 작은 어려움 또 작은 상처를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우리 또한 죄로 인해 공동체가 혼란에 빠졌을 때는 그 가운데 한 마음으로 온전히 회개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회개한 자에게 온전한 회복을 주신다는 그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고라의 반역 사건의 발단은 모세와 아론의 지도권에 대한 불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의 영적 권위를 세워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밝히셨죠. 모세와 아론은 참된 지도자로서 위기 상황에서 목숨을 아끼지 않고 헌신함으로 이스라엘 공동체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사랑교회 공동체 혹이라도 우리 가운데 혼란이 닥칠 때 모든 성도가 바른 길을 따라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온전한 회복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합력하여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새벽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완도 주사랑교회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제단으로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면서 감사 기도를 드리시고, 이 제단에 예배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시고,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시고, 전도의 문이 닫히지 않게 해달라고 이 새벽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하여서 그 사명과 직분에 맞는 품격을 갖추는 삶을 살아감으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할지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세우신 그 질서를 존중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보이는 이 어려움 또 이 모든 상처들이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 큰 교훈임을 우리가 깨달아서 늘 말씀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우리 주사랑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제단이 하나님 거룩한 제단 되게 하시고 이곳에서 선포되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주사랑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심을 통하여서 온전히 치유하시고 온전히 회복함을 통하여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만 올려드리는 우리 환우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 또 우리 다음 세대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공부하는 중에 있는 우리 자녀들에게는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또 큰 시험을 앞두고 있는 우리 자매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능력 주심을 통하여서 하나님 공부한 대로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모든 것을 계획하며 나아갈 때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건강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혜 주셨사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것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